쇼미더머니 염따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염따 사태가 어떤 거죠? 아, 근데 뭐 저도 보긴 했어요. 뭐 약간 염따 그 뭐 심사 태도에 대한 논란이 있더라고요. 심사 태도. 음. 근데 그 염따님이 이제 그 약간 이 말투가 솔직히 말하면 그 말하는 투가 솔직히 좀 거만하긴 하잖아요. 약간 좀 좀 거만한 느낌이 있긴 있잖아요. 솔직히 말해서 그 자기가 일부러 그렇게 말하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어떤 특정 그런 내용이랑 딱 그거 됐을 때 좀 시청자들의 마음이 불편해진 게 아닌가. 예. 아니, 솔직히 말해서 약간 말투가 조금 이렇게 좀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. 말투가 좀 되게. 예.